자, 사십일 번부터 고난도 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로를 향해 등속도 운동하고 속력 V. 자, B의 질량을 M'이라고 놓겠습니다. 자, 한 덩어리 되어 이분의 일 V로 등속도 운동을 하죠. 자, 핵심은 사실 이 부분인데, 가에서 합은 두 배라는 거. 자, 그래서 요걸 좀 이용하시면 일단은 우리가 운동량 보존식을 통해 나에서 운동량의 총합은 마이너스 요놈 엠브이고 M' 더하기 삼 엠의 이분의 일 V니까, 자, 총합은 어, 이분의 일 M'의 V 더하기 이분의 일 엠브이가 되죠. 그 다음 가에서 총합을 구하고 싶은데 에이비의 운동량의 합이 나에서 비씨 합의 두 배랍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에이비는 비씨 합의 두 배니까 M V 더하기 삼 엠브이가 되겠죠. 자, 근데 C가 마이너스 삼 엠브이네요. 자, 따라서 둘의 합은 얼마죠? M V죠. 그래서 자, 보시면 자, 이 M V와 요 둘의 합이 같으니까 정리가 하면 이분의 일 M V가 이분의 일 엠브이가 나와주면서 따라서 M'은 M이 나와주겠습니다. 기역은 맞죠? 자, 그 다음 가에서 속력은 A가 C의 두 배다 라고 나와 있는데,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M'이 M이면 지금 운동량 합은 얼마? 사 엠브이고 질량 합은 이 엠이죠. 속도는 이 브이겠지. 따라서 니은은 맞습니다. 자, 충돌하는 동안 B가 받는 충량 크기는 C가 받는 충량 크기의 절반이다. 자, C가 받은 충격량은 마이너스 삼 엠브이에서 이분의 삼 엠브이가 되니까 얼마지? 이분의 음, 구 엠브이가 되겠죠? 그럼 반면에 B는 어떻습니까? B는 처음에 이 엠브이다가 이분의 일 엠브이가 되니까 B가 받는 충량은 이분의 삼 엠브이가 되겠죠. 해서 어, 몇 배? 삼분의 일 배죠. 오케이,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사십이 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마찰없는 수평면에서 에이씨가 정지해 있는 B를 향해 각각 등속도 운동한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자, B는 A와 충돌한 후 한 덩어리가 되어 운동하다가 C와 충돌한 후에 다시 한 덩어리가 되어 운동한다. 오케이. 자, 영 초일 때 A와 C 사이 거리는 십 미터. 에이비씨 질량은 같답니다. 자, 거리를 시간에 따라서. 자, 그러면 이 그래프의 기울기가 의미하는 건 상대 속도죠. A와 C의 상대 속도. 그럼 이 초 동안 육 가까워졌으니까 마이너스 삼 기울기 마이너스 이, 영 이렇게 되겠죠. 자, 즉 이 두 물체는 상대 속도가 마이너스 삼이다가 지금 이 둘이 만났죠. 어느 시점에 이 초일 때 상대 속도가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그럼 어떻게 돼야 돼? 뭐 간단하죠. 얘가 일, 이다가 합쳐져서 일이 되면 성립하겠죠. 그러면 자, 결과적으로 요 셋이 운동량 합은 얼마가 나오지? 오른쪽으로 M이 나와주네요. 질량은 합이 삼 엠이니까 다 합치고 나서 속도는 삼분의 일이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사십삼 번으로 갑시다. 자, 보시면 마찰없는 수평면에서 A가 정지 있는 B를 향해 등속도 운동하여 충돌한 후 각각 P, 사 피 운동량으로 반대 방향 운동을 하죠. 자, 운동량 총합은 삼 피겠지, 그지? 자, 충돌 전 A 운동량 크기 뭐죠? 삼 피가 되겠죠. 합은 삼 피 돼야 되니까. 자, 나는 A와 충돌한 B가 운동 방향 운동 방향과 나란 방향으로 F 받아서 통과하여 이 피 운동량으로 어, 나란 방향, 좀 운동 반대 방향을 받겠지? 나타낸 것이다. 시간은 t이고, 자, 질량은 B가 A의 네 배래요. 이렇게 잡으시면 이때 V라면 이때도 V죠. 하지만 이때는 이분의 일 브이가 되겠지. 따라서 니은은 맞는 얘기죠. 자, 그럼 결과적으로 F를 받는 동안 운동량은 이렇게 감소를 해버리죠. 자, 그러면 디귿은 틀렸죠. 답은 이 번입니다. 자, 사십사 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마찰은 수평면에서 A와 B 사이의 용출을 압축시켜 고정했고 실을 끊으면 분리된 A와 B는 반대 방향으로 이엑스엑스만큼 운동해서 용출한다. 자, 그럼 뭐지? 분리 후에 이브이, V란 얘기고, 자, 지금 용수철에서 같은 크기의 힘을 같은 시간 동안 받기 때문에 충격량이 같고 운동량 변화량의 크기가 똑같습니다. 그러면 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죠? 질량이 M이면 이엠이 되겠죠? 어, 질량은 A가 B에, B가 A의 두 배죠. 자, 기역은 맞겠네요. 자, 그러면 용출과 충돌한 순간부터 받는 힘의 크기를 시간대로 나타냈다. 면적이 그렇죠. 충격량, 운동량 변화량이겠죠. 같아야겠지, 그지? 답은 사 번입니다. 자, 다 되셨으면 사십오 번 가겠습니다. 자, 에이비가 등속도 운동을 해서 점 P를 지나는 순간 반대 방향으로 이에프, F 힘을 받아 정지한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자, 질량은 A가 B의 두 배고 정지할 때까지 가는 시간은 B가 A의 두 배랍니다. 자, 그러면 충격량을 보면 마이너스 이에프티, 여기서도 마이너스 이에프티죠. 운동량 변화량이 같겠지. 그러면 자, V로 오고 이브이로 왔다라고 할 수 있겠죠? 기역 맞고요. 당연히 니은도 맞죠? 이엠브이로 등속도 운동한 동안 속력은 A가 B의 절반이 맞죠? 그죠? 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
음... 자, 사십육 번 이어서 바로 갈게요. 사 에이치 지점에서 가만히 놓았더니 면적 위로 운동해서 H는 속도 영이 되었다. 자, 그럼 어쨌든 간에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겠지만 일단 시간 소거식으로 할게요. 처음에 사 에이치 이 루트 이 지에이치로 떨어지죠. 자, 그럼 튕긴 다음엔 루트 이 지에이치만큼 올라가겠지. 그래서 운동량 변화량 크기는 당연히 질량 곱하기 속도 변화량 맞는 얘기죠. 자, 그런데 지금 그림 나는 저울 바닥이 가하는 힘을 시간에 따라 나타냈죠. 그러면 이 물체가 저울과 충돌하는 동안 받는 힘은 중력과 저울에 의한 힘, R자 힘은 F 빼기 엠지입니다. 따라서 R자 힘이 가한 충격량이 물체의 운동량 변화량 이렇게 들어오죠. 따라서 여기서 이렇게 날려주고 정리하시면 F는 사 엠지가 나오죠. 자, 그래서 일단 보시면 이 면적 구하라고 하는데 사실상 평균 힘을 구했죠. 사 엠지라고. 그럼 곱하기 시간만큼, 그러면 이유는 맞는 얘기죠. 평균 힘은 사 엠지죠. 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자, 사십칠 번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아차는 연습을 위해서 에이비 같은 방향으로 피제로인 운동량으로 동속이동 운동하다가 충돌의 에이비에 각각 피에이, 피비 운동량으로 충돌 전과 같은 방향으로 운동하는 것을 나타낸 것이다. 자, 그럼 충돌 과정에서 이 방향으로 힘을, 이 방향으로 힘을 받으니까 피제로보다 그 크기는 피비가 클 거고 이렇게 되겠죠. 또 운동량 합은 같아야겠지? 자, 디귿 맞고요. 니은 맞고요. 자, 질량이 나오는데 봐봐. 결국 이 둘이 충돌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이 필요해? A가 B보다 빨라야 한다고. 근데 운동량은 피 제로로 같죠. 그럼 뭐야? 질량은 B가 더 크겠지, 그치? 따라서 기역 맞습니다. 자, 사십팔 번. 수평면 일에서 A를 접촉시켜 H만큼 압축했다가 놓았더니, 자, 곡면 따라 내려와서 이에 정지해 있던 B와 충돌 후 한 덩어리가 되어 브이원으로 등속 직선 운동을 하죠. A, B 질량 나와 있고요. 자, 높이차는 H랍니다. 오케이. 그림 나는 가에서 A와 B를 질량 이엠으로 같은 C와 D로 바꿨더니, 자, 또 직선 운동한다 라고 돼 있고 용출 상수값 나와 있죠. 자, 그럼 어쨌든 간에 보시면, 자, 내려와서 브이원을 가지는 걸 표현을 해보면 이분의 일에 K의 H제곱 탄성 포텐셜, 이게 이렇게 운동에너지로 표현되는 거죠. 그러면 K 값 넣어주면 어, 엠지에이치가 이분의 일 엠지에이치가 되겠죠? 이렇게 나와줄 겁니다. 자, 이게 가에서의 상황이고, 나에서 해보시면 똑같이, 자, 이분의 일에 K의 H제곱 더하기 이엠지에이치죠? 이게 이분의 일에 이엠의 브이투 제곱이 될 거고요. 따라서 이렇게 나와주겠네요. 자, 그러면 정리를 좀 하면 이분의 삼 엠지에이치고요. 이분의 오 엠지에이치인데 이를 넘겨서 사분의 오 엠지에이치로 만들어주면 몇 대 몇이죠? 음, 삼 대 이분의 오, 육 대 오가 되지? 그쵸? 루트 씌우면 루트 육 대 루트 오가 되겠네요. 브이원 대 브이투는. 따라서 루트 오분의 육, 답은 일 번입니다.
자, 사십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주인 A와 B가 L만큼 떨어져서 정지해 있다가 A가 들고 있던 P를 B를 향해 밀어낸다. A와 B의 질량 나와 있고요. A가 P를 밀어낸 순간부터 A와 B 사이 거리를 나타낸 것이다. 자, 그러면 여기서의 기울기는 속도고 티 제로분의 L을 V라 합시다. 이거 기울기는 티 제로분의 이분의 삼 엘, 이분의 삼 브이가 되겠죠? 어, 해서 보시면 그러면 A가 이렇게 V만큼 멀어지면 P는 이 브이로 가게 되겠죠. 그래서 자, P가 A로 더하는 충격량 크기는 운동량 변화량이고 M 곱하기 이 브이고 이렇게 나와주면 성립하죠. 자, P와 충돌 후 O에 대한 P의 속력 나와 있는데, 자, 요놈이 P가 이 엠브이로 오다가 B와 합쳐져서 속도가 얼마가 되죠? 이분의 일 브이가 되겠죠. 그러면 질량합이 사 엠이 될 거고 B의 질량은 삼 엠이 되겠네요. <laughs> 자, 그러면 그쵸? 니은 맞죠? 답은 삼 번입니다. 왜? 티 제로분의 일이 V니까. 자, 오십 번 봅시다. 자, 마찰 수평면에서 정지해 있는 B를 향해 서로 반대 방향으로 운동. 속력이 나와 있고요. 운동량 크기는 A가 C의 열 배랍니다. 자, 속력이 P는 엠브이인데 운동량이 A가 C의 열 배란 얘기는 속력이 두 배인데 열 배면 질량은 다섯 배여야겠죠. 그림 나는 가에서 A와 B, B와 C가 차례로 충돌한 후에 같은 방향 운동을 나타낸 것이고, 자, 충돌 과정에서 B가 A로부터 받는 충격 크기는 B가 C로 받는 충격 크기의 두 배랍니다. 자, 그러면 A는 지금 얼마의 충격을 받았죠? 이십 엠브이에서 십 엠브이가 됐으니까 A랑 B가 받은 충격량은 십 엠브이가 되어주겠지. 그래서 B는 A로부터 이 방향의 십 엠브이를 얻었고 C로부터는 얼마? 오 엠브이를 받아서 운동량이 오 엠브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C는 마이너스 이엠브이에서 변화량이 얼마? 오엠브이니까 삼 브이 될 거고요. 충돌의 C의 속력은 C가 B의 오분의 육 배랍니다. 그러면 B는 속도가 얼마야 돼? 어, 곱하기 육분의 오를 하면 이분의 오브이 되겠죠. 근데 이렇게 운동량이 오엠브이니까 B의 질량은 이엠 되겠네요. 따라서 기역은 맞죠. 니은도 맞죠? B 운동의 감소량은 C 운동의 증가량에, 자, 봅시다. 비씨 충돌 과정에서 어, 원래 자, B는 요거는 다른 색으로 하자. 자, B는 A랑 충돌 후에, 자, 잠시만요. A랑, 자, B는 A랑 충돌 후에 오브이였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에 이엠에 이십오 브이 제곱 빼기 어떻게 이분의 오의 제곱이니까 이거죠. 자, C의 운동에너지 증가량 이분의 일에 자, 질량 M에다가 구 브이 제곱 빼기 사 브이 제곱이죠. 자, 따라서 요거 B의 감소량은 사분의 칠십오 엠브이 제곱이고요. C의 운동의 증가량은 이분의 오 엠브이 제곱이죠. 따라서 이거 곱하기 이분의 십오 하면 성립하죠. 답은 오 번입니다.